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자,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중앙에너비스인데요. 자, 이 중앙에너비스 보시기 전에 먼저 최근에 또 주, 주식 검색기 관련된 문의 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관련된 영상 먼저 보시고 나서 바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부터 먼저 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셨던 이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이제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중앙에너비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는요, 오늘 몇 프로죠? 육 점 삼오 퍼센트가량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장중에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약 이십이 점 사사 퍼센트까지 주가가 크게 슈팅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거래량 좀 상당히 많이 들어오면서 지금 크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지금 이 중앙에너비스가 왜 주가가, 왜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또 왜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왔는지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지금 이 사실 오늘 같은 경우 정유주와 그리고 가스주들이 굉장히 좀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왜? 를 제일 많이 물어보실 거예요. 자, 일단은 <coughs> 이걸 먼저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국제유가 더블유티아이 유가가 지금 일 점 구삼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왜 상승이 나왔냐? 자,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러시아를 타격을 했는데, 이 러시아의 정유시설이 타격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러시아 원유가 원유 수급에 굉장히 큰 차질이 우려가 되면서 지금 국제 유가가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유주들과 그리고 가스주들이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어, 지금 뭐 흥구석유도 그렇고요. 그리고 한국석유도 그렇고, 지금 뭐 중앙에너비스도 그렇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좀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보니까 이때 항상 많이 물려 있습니다. 지금 유월 십육일 날 크게 한번 슈팅이 나왔잖아요. 십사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약 삼 거래일 동안에 크게 슈팅이 나왔는데, 거기에 추격 매수를 하셨다가 괜히 물려가지고 지금 이도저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 많은 상황인데, 자, 저는 어 이거를 빨리 exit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손실을 주더라도 좀 빠르게 exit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물론 이제 이렇게 이슈들이 있을 때 강하게 슈팅이 나옵니다. 저 뭐 정유주나 가스주 같은 경우는요, 어떠한 뭐 전쟁으로 인해서 특히 전쟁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은 크게 슈팅이 크게 나와요. 근데 거기에 이제 왁 달려 들어갔다가 물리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저는. 자, 진짜 이 종목 같은 경우 이 얼마죠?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대 있죠. 올라가려면 진짜 힘듭니다. 사실 말씀드리면은 진짜 왜냐면은요, 원유 정유주나 그리고 가스주 같은 경우는요, 실적이 어지간해서는 되게 잘 나오는 기업들이 진짜 드물거든요. 자, 원, 사실 이제 정유랑 그리고 가스 사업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제 매출이 실적 관련돼 가지고 좀 모멘텀을 좀 기대하기 힘들지 않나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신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요, scalping으로 지금 단타로 한번 빠르게 드시고 나서 빠지시는 기법으로만 가셔야지, 중장기적인 이제 모멘텀을 가지고 중장기적인 이제 투자를 하시는 거는 그렇게 비추천드리는 섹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크게 한번 치고 올렸잖아요. 이십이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외인들은 왜 빠졌을까요? 이거를 보시면 됩니다. 자, 외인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시장의 특성을. 이렇게 정유들, 정유주 같은 경우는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원유의 가격이 상승이 나오면서 거기서 일시적인 슈팅이 나온다. 자, 그리고 나서 빠르게 exit를 하면서 자연, 자연스럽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물렸죠. 물리면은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위에서 많이 물려 계신 분들도 많다. 자, 하지만 지금 여기서 잘 체크하셔야 하는 게 한 번 더 슈팅 나올 기회성은 있다는 부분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지금 러시아 정유 시설을 타격을 받은 겁니다. 자, 물론 물론 어느 정도 수급은 들어올 수 있겠죠. 러시아 원유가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올 수 있겠죠. 하지만 이미 이 정유 시설을 타격을 받았으면서 원래 백을, 백을 공급을 하던 데가 거의 한 칠십 정도 공급을 한다고 하면은 이 나머지 삼십 관련돼 가지고는 당연히 공급량이 부족해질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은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이 나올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제유가 자체가 한동안은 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때 한번 이제 잘 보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사실 계속해서 뭐 꾸준히 보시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한 번 슈팅 나왔을 때 빠르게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드시고 나서 exit를 하시는 방법이 낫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중앙에너비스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중앙에너비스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늘 해드리고 싶지만 <laughs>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중앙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중앙에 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